엄마 얼굴만 좀 보여줘.
엄마 얼굴 보여달라는데 이거 꺼버리면 어떻게 되나? 껐나봐. 신 엄마다. 보세요. 아빠 떴어. 네, 기저귀를 갈아야 돼. 똥 쌌네. 잘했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지. 아빠? 아빠? 엄마? 신아 아빠랑 놀러 왔잖아. 아빠. 아빠 해줘, 아빠. 당신 씨 신나요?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저기 물 있는 데 가보자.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된대. 덥지, 시은이도. 아? 아? 시원한 거 먹으러 가자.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시은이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
<laughs> 시은아, 친구 줘봐. 친구 줘봐. 친구 줘. 친구 주세요. 친구 하나 줘.
준대, 준대.
친구 하나 줘.
받아봐.
친구 하나 먹어요. 아니, <laughs> 네가 먹지 말고. 이거 새 거 하나 줘. 새 거. 새 거 하나 줘야지. 새 거 하나 주세요. 많으니까. 그렇지. 하고 이거 친구 줘. 그렇지. 친구 주세요. 그렇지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맛있다, 야.
<laughs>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시은아, 일로 와야지, 너는 이제. 시은이가 이뻐가지고 귤을 얻었네. 좋아? 진짜? 아이고, 맛있겠다. 시은이 저거 타고 싶어? 집에 가 태워줄게. 안녕하세요. 아빠 여기 있잖아. 아빠 여기 있잖아. 아빠 여기 있잖아요. 아빠한테 와야죠. 일로 오세요. 신아, 일로 와. <laughs> 엘리베이터라고 치는 거야. 안녕하세요. 할머니 안녕하세요.
뭐 이렇게 이쁜 리본을 다 하셨네.
<laughs>
나한테 다.
물 먹어.
50, 50다.
네, 반반 닮았어. 자, 이렇게 두 개 줘야 돼, 항상.
아, 이 과자 있다고. 많이 먹어?
두 개인데?
일단 많으면
이건 아빠 거야. 뭐야? 신이 거 아닌데? 할 거야? 고마워요. 와, 아빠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빨리 먹어 치워야겠어.
내가 갖다 놨. 누가 갖다 놨고 있었다고.
와.
그러니까 이제 나왔지. 지가 갖다 놨는데 봤냐고 있지. 그러더라고 어디 갔다 왔나? 나는 안 봤어.
응.
아이고 사랑해.
지금 오줌 쌌다. 너 오줌 쌌지 방금. 거기 더워 시은아 나가면. 다 난장판이 됐네요. 시은아 재밌게 놀았다, 그지? 시은이 오렌지가 다 꼈네요. 귤이 다 꼈어요.